네, 전략주 AS 시간입니다. 두 분의 전문가님께서 방송 중에 실제로 추천드렸던 전략주에 대해서 내일 시장에서는 또 어떤 전략이 유효할지 새롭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적풍 전문가님의 종목 AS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1월 31일에 매수했던 저출산 관련 reopening 관련주 제로투세븐인데요. 오늘 소폭 조정받으면서 7,680원 선으로 종가 형성을 했습니다. 지난 방송 때 좀 조정을 받으면 다시 매수를 하면서 모아가는 전략 이야기해 주셨는데요. 어떤 전략도 말씀해 주실까요?
네, 저는 동일하게 보고 있어요. 지난 시간에 좋다고 말씀드렸었는데 당연히 지금은 더 좋겠죠.
네. 네.
더 내려왔으니까.
그쵸.
제로투세븐이 이번에 실적을 좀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실적 발표가 나오고 나서 갑자기 주가가 좀 쏟아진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그때 제가 말씀드렸던 게 거래량이 생각보다 적다. 주가가 쏟아진 거에 떨어진 거에 비하면은 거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다시 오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지수가 우리 코스닥 같은 경우 1.8%, 거의 2%가량 내려가는 가운데서도 제로투세븐도 장중에 한 4.6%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회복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왜 실적을 보자고 말씀을 드리냐면 요번에 이제 매출액은 한 19% 정도 전년 동기 대비해서 적게 나왔지만 영업이익은 300% 정도 좋게 나왔고 순이익도 한 200% 정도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재무제표 상태로 보면은 실적이 이번에 좋게 나온 거거든요. 잘 나온 건데 왜 그러냐면 예전에 하고 있던 사업 중에 의류 사업이 잘 안 됐었는데 의류 사업을 접었어요. 거기서 나오는 어떤 이 개선의 효과들이 있었다. 그래서 저는 요번에 실적 보고도 굉장히 잘 나왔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누군가는 이런 호재가 나왔을 때 또 우리 또 그런 얘기 있잖아요. 악재에 사서 호재에 팔아라. 누군가 팔지 않았나 생각이 들거든요. 좀 올랐다고.
그래서 저는 여기서 끝날 만한 주식은 아니고 제가 생각하는 거는 장기적으로 reopening 관련주 그리고 저출산 정책주로 보기 때문에 주가가 여기서 멈출 종목은 아니라 봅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8,000원 밑에서 7,000원대까지 내려온 상황인데요. 제가 처음에 여러분께 추천드렸을 때도 가격이 이제 8,000원대 중반에 드렸었잖아요.
네.
괜찮은 가격이니까 잘 사 모아두시기 바라겠고, 나중에 목표가는 예전에 드렸던 대로 10% 이상 구간인 9,500원 정도 이렇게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네, 제로투세븐 지난주 금요일 좋은 실적 발표 이후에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락세에 비해서 거래량은 적었던 만큼 다시 상승 추세 예상해 주셨고요. 사 모아가면서 목표가 그대로 9,500원 선까지 홀딩 의견 주셨네요. 다음 종목입니다. 1월 17일에 매수했던 휴림 네트웍스입니다. 이 5G 관련 주이고요. 지난 방송 때 1,000원 이하면 계속해서 저렴한 가격이다. 사 나가보자. 그리고 목표 수익률도 20%로 높게 설정해 주셨습니다. 휴림 네트웍스는 또 어떤 AS 전략 들어볼까요?
네, 아까 전에도 이제 특징주 말씀드리면서 지금 이제 탈모 관련주가 reopening으로 좀 오르고 있다.
네.
지금 이제 기술주 테마가 많이 가고 있지만 다음으로는 reopening을 저는 보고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휴림 네트웍스도 여행 관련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종목도 최근에 주가가 떨어지는 이유를 저는 명확히 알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이제 보여드리는 게 이제 재무제표 이번 실적인데 이번 실적이 안 좋게 나왔어요. 근데 이번에 좋지 않을 거라는 것이 이미 예고가 되어 있었던 상황이어서 제가 예전에 이 종목을 처음에 드렸을 때도 이번에 실적은 좋지 않을 거지만 올해 실적 발표가 나오고 나서 악재를 털고 그 다음에 오를 것이다라고 설명을 드린 게 있습니다. 제가 reopening 관련주를 왜 지금 계속 좋게 보고 있냐면은 다가오는 이제 18일이죠. 다음 주, 이번 주 다가오는 18일부터 중국에서 이제 한국으로 오는 단기 비자를 다시 또 발급하기로 하게 되면서 사실 우리가 reopening이라는 얘기를 했을 때 우리나라 내부적으로 일어나는 소비보다는 외부에서 외국인들이 들어오는 소비를 기대를 많이 했었어요. 근데 중국 쪽에서 우리 쪽에 좀 최근에 외교 마찰이 있다 보니까 서로 좀 교류가 끊어졌었는데 다시 그 비자가 발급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reopening 관련주 지금 바닥에서 모아갈 게 없을까 싶으신 분들은 저는 휴림 네트웍스를 추천을 좀 드리고 현재 가격대는 지난번에 월요일 날 방송에서 드렸을 때에 비해서 뭐 조금 내려온 더 상황이에요. 그래서 800원 정도 구간이면은 저는 매수하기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난번과 동일한 전략으로 그대로 보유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휴림 네트웍스 reopening 여행 관련 주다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실적 발표 이후에 악재를 털어내고 주가 강세가 예상이 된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중국 단기 비자 발급 허용으로 reopening 수혜가 예상되는 만큼 목표가까지 홀딩 의견 주셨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지난 방송 추천주였습니다. 세중이죠. 그때 말씀하셨을 때 reopening 수혜와 함께 자회사 이슈로 AI 수혜까지 같이 얻어볼 수 있는 종목으로 설명 들었었는데 어떤 새로운 전략 주실까요?
네.
그때는 동일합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reopening 요즘 많이 좀 밀고 있거든요. 아직 지금 성과가 안 나서 좀 아쉽긴 한데, 그쵸.
네. 오늘 시장이 좀 안 좋아서.
이제 조만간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세중도 이제 여행 관련주이고요.
네.
그리고 이번에 실적은 아직 안 나왔어요. 실적은 뭐 그렇게 크게 기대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실적이 부진한 기업들은 오히려 실적이 나오고 나서 잘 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세중의 경우는 오늘 장중에 음봉이 좀 나와서 좀 떨어졌었는데 오늘 제가 또 장중 공개 방송을 하면서 세중에 대해서 지금 좀 사기 좋은 가격이다 이렇게 말씀 좀 드렸거든요. 그래서 아직 손절가 오지도 않았고 매수하기 좋은 가격대 범위에 있으니까 한번 담아보시는 것도 괜찮겠고, 지금 사실 인공지능이나 AI 관련주들이 예전에 잘 갔던 종목들이 슬슬 꺾이고 있는데 그 꺾이는 배경 중에 하나가 바로 실적이에요. 일단 오를 때는 좋았는데 막상 오르고 나서 실적 나올 때에서 보니까 뭐 적자 전환이 됐다느니 또 뭐 일부는 임원들이 매도를 했다더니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면서 분위기들이 조금 좀 휘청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르지 않은 종목으로 추천됐던 종목이니까 세중은 지금도 좋은 가격이니까요. 잘 사두시고 목표가 예전에 매수가 대비 10% 드렸었는데 동일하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나 reopening 테마를 전문가님께서 집중적으로 보고 계십니다. 여행 관련 종목 세중에 대해서도 목표가까지 10%까지 홀딩 의견 정해주셨습니다. 다음 종목은 2월 9일에 매수했던 자율주행 카메라 모듈 관련 종목 세코닉스인데요. 오늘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 세코닉스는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자, 이 종목도 요즘 한 번 올라갔다가 약간 조정을 받고 있는 구간에서 일부러 드렸어요. 제가 떨어지는 데 드려가지고 오늘도 뭐 5% 정도 하락을 했지만 거래량 별로 없고 이 회사 자체가 이제 시가총액이 큰 회사는 아니에요.
네.
시총이 1,000억 원 정도 되는 회사니까 지금 떨어질 때 담아내야 되는 종목으로 보고 있어요. 근데 세코닉스를 제가 드릴 때 그 여러분께 같이 말씀드렸던 게 하나가 있는 게 이 회사가 예전에 그 엔비디아, 미국의 엔비디아 쪽이랑 함께 그 사업을 했던 적이 있어가지고 전 엔비디아의 주가를 요즘 보면서 지금 어제 엄청 올랐거든요.
네. 네.
지금 보면은 뭐 작년 저점 대비 지금 벌써 2배 정도 가고 있는데 엔비디아가 이렇게 가게 되면서 관련주로 저는 세코닉스도 같이 갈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는 조금 decoupling으로 가고 있지만 결국에 나중에는 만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세코닉스는 아까 말씀드린 엔비디아 관련주, 그리고 예전에 말씀드렸던 뭐 메타버스 관련주 이런 것들 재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술주들이 전체적으로 하락하면서 좀 같이 내려왔었는데 저는 전혀 걱정할 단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번에 드렸던 가격 전략 그대로 저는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코닉스 주가 조정받을 때 모아가는 전략 유효한 종목으로 보유 의견 주셨습니다. 엔비디아와 오늘은 희비가 엇갈렸지만 최종적으로는 엔비디아 관련주로 보폭을 맞춰갈 종목으로 의견 주셨으니까요. 이 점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AS 진행해 주신 적풍 전문가님과 방송 이후에도 더 많은 이야기, 전략을 얻고 싶으시면 문자 샵 3772번으로 적풍 적어서 보내시면 저희가 입장 가능한 톡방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화면 하단에 QR코드도 보이시죠? 휴대폰 카메라 대시면 입장 가능하니까요. 편하신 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창용 대표님의 전략주 AS도 진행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2월 7일에 매수했던 에코프로 2차전지 시총 5위 기업이죠. 그때 추가적으로 20만 원 목표가 상향해 주셨는데 20만 원으로 돌파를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에코프로는 어떤 말씀을 해주실까요?
<laughs> 네. 저도 이 종목이 이렇게 세게 갈지는 알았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알았습니다.
네, 저는 몰랐습니다.
알았고요. 네, 왜 그러냐면 사실 여러분들이 이제 전기차 시장이 확대가 되고 넓어질 것이다. 이 부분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겁니다. 몇 년 전만 해도 전기차는 한 대도 보이지 않았던 우리나라에서 이제는 전기차는 쉽게 볼 수 있는 시장, 자동차가 됐고요.
네.
특히나 지금 현대기아차의 유럽 시장 전기차 점유율이 10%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20년, 30년을 바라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2차 전지 그리고 전기차 쪽 그리고 배터리 셀 쪽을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된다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실 우리가 최근에 1월달 시장 굉장히 테마성으로 많이 흘러갔었고 2월달은 지금 2차 전지 하나만 유도 잘 가고 있는 반도체 쪽도 이번 주에 좀 잘 갔지만은 지금 주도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산업과 섹터는 2차 전지 쪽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에코프로 같은 종목을 만약에 매수를 하셨으면 잘 매수를 하신 거고요. 일단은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목표가는 20만 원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또 상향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목표가를 상향하는 이유는 에코프로만한 종목이 사실은 없거든요.
아, 네.
지금 시장 안에서. 그리고 현재 시장 주도를 해서 이렇게 한 섹터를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은 에코프로만 한 게 없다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특히나 오늘 급등한 이유가 또 전기차 이슈입니다. 테슬라가 전날에 7%의 급등을 보여주고, 그리고 자회사죠. 에코프로 이노베이션에서 지금 포항에 또다시 공장을 확대를 하겠다, 그런 이슈를 통해서 오늘자에 또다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에코프로 같은 종목이 특징이 뭐냐면 투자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말씀드렸던 당시가 바로 아마 요 시기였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매수드린 이유, 제시해드린 이유는 지금 현재 시장에서 투자를 확대하고 있는 기업, 그리고 산업이 확장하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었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방송을 보시고 매수를 하셨다면 추가적으로 한 40% 이상의 급등이 연출이 되었을 겁니다.
네.
그래서 매수하신 분들은 아직은 매도 시기가 아니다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에코프로와 같은 종목이 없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홀딩이 가능하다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에코프로 주도 상승 산업 테마는 2차 전지다 말씀 주시면서 간밤 테슬라 급등세와 SK이노베이션 포항공장 확대 소식과 더해지면서 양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실적도 좋고 투자도 확대하고 있는 만큼 계속해서 홀딩으로 더 수익 실현 더 내보자라고 정리해 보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1월 25일에 매수했던 청담글로벌 reopening 관련 화장품 종목이죠. 오늘 좀 조정받으면서 12,260원 선으로 거래 마감을 했습니다. 최고가 수익률을 달성했는데 다시 한번 전략을 새롭게 주실까요?
네, 가능합니다. 매매는 가능하고요.
네, 네,
사실 이제 조금 기다려야 됩니다. 제가 계속 지난 방송에서도 청담글로벌 말씀을 드렸는데 매수 가능한 가격은 12,000원대 초반으로 계속 그대로입니다.
네.
그래서 트레이딩 관점에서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청담글로벌이 화장품 관련 기업입니다. 중국에서 이커머스 시장에서 1차 벤더사로서 화장품 관련한 유통을 하고 있는 기업인데 중국 reopening이 전체적으로 우리에게 체감이 되려고 하면은 아직은 좀 멀었고요. 2월 달은 좀 지나고 3월 달 정도 되면은 중국의 경제 재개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화장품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레벨업이 될 수 있는 시기는 3월 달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이 3월 달이 지나고 나면은 전체적인 화장품주들의 PER도 높아질 것이고 청담 글로벌과 같이 중국에서 실제로 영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들이 다시 한번 점핑할 수 있는 기회가 3월 달 정도는 좀 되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지금 현재 기존에 15년도, 16년도에 화장품 관련주들의 PER이 20배, 그리고 30배 정도가 평균적으로 됐었는데 그 정도까지 3월달, 4월달 정도부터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좀 싶고요. 제가 기존에 말씀드렸던 시기가
네.
요 정도일 겁니다. 지금 딱 요 정도 시기에서 여러분들이 방송을 보시고 공략을 하신 다음에 추가적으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제가 공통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는 거는 매수 가능한 시기는 12,000원대 부근에서는 언제나 단기 트레이딩이 가능하다. 이 부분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목표가가 14,000원대 정도입니다. 계속 목표가를 갱신하고 내려가고 갱신하고 내려가고 하고 있기 때문에 매수가 좀 중요한 시기입니다. 지금 이 종목은. 그래서 12,000원대 초반에 만약에 눌림이 나오면 그 정도 선에서 한 번 더 공략이 가능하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담글로벌 현재 가격대인 12,000원 초반대 매수 가능한 구간으로 말해주셨고요. 이 3월 중국 경제 재개 본격화와 함께 전체적으로 화장품 관련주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1월 30일에 매수했던 HMM, 어제 역대 최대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오늘은 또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 HMM 어떤 전략이 필요할까요?
모아가야 됩니다. 네, 이 종목은 모아가야 되고요.
아, 네. 네. 네.
앞서서 앵커님이 말씀을 해주셨다시피 최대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매출이 18조를 기록을 했고요.
네.
특히나 영업이익이 9조를 기록을 하면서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우량주의 시대가 다시 한번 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다시피 HMM이 이제는 조선해운 쪽이 실질적으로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저평가를 받고 있는, 지금 시기 안에서 저평가를 받고 있는 업종 중 하나이기 때문에 HMM과 같이 지금 실적이 우량하고 이런 종목들은 좀 모아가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음. 음.
특히나 매출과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무려 30% 이상 계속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실 때 원하는 종목이 있지 않습니까?
음.
실적이 좋고 바닥주인 종목. 제가 HMM 바닥권인 종목, 차트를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이 종목을 말씀드렸던 시기가 딱 요 정도일 겁니다. 아직까지는 주가 반등이 탄력적이진 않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주가가 실적에 기인한다고 봤을 때는 아직까지도 모아갈 수 있는 단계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특히나 지금 만약에 HMM이 지금 보유한 실적 면에서 그리고 수주한 실적 면에서 봤을 때는 2025년도에는 업계 최대 해운사가 조선 업계가
음. 네.
될 것이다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특히나 지금 선복량이 엄청납니다. 지금 기록한 게 108만이 되기 때문에 108만 TEU가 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선복량이 많은 업체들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놓고 봤을 때도 그렇고, 특히나 조선해운 쪽 같은 경우에는 국가에서도 지금 주력으로 진행하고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이 부분과 봤을 때도 지금 명실상부한 1위 초대형 선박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HMM 같은 경우에 기존에 말씀드렸던 목표가는 계속 유지를 하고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못하신 분들이 계시면은 지금도 매수가 가능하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HMM 우량주 모아가자 정리해 주셨습니다. 2025년에 주도할 상위 업종으로는 조선업종 예상해 주시면서 목표가까지 홀딩하고 현재까지도 매수 가능한 구간이다 말씀해 주셨네요. 다음 종목입니다. 1월 30일에 매수했던 알체라 매수가 12,370원이고요. 목표 수익률 18% 좀 못 미치게 달성한 다음에 오늘 좀 매수가까지 조정을 받은 종목입니다. 알체라는 어떤 전략 또 유효할까요?
지금 알체라와 같이 인공지능 AI 쪽 테마들은 조금 쉬어가는 단계죠.
네.
근데 쉬어가는 단계이기도 하겠지만은 인공지능 쪽 그리고 챗GPT 관련해서 지금 산업 키워드가 계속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점을 가지고 공략을 하시면 제일 좋으실 것 같고요.
네.
그리고 특히나 인공지능 AI 그리고 이런 산업들은 산업 확장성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산업 확장성이 넓은 종목들을 픽하시고 고르시고 그리고 바닥권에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을 매수를 하신다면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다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특히나 알체라는 최고가 수익률 18%를 기록을 했는데 아직까지 바닥권이기 때문에 만약에 눌림이 나온다고 하면은 10,490원 정도의 눌림이 나온다고 하면은 그 정도 선에서 추가적으로 매수가 가능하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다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최근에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고 나서 시장 변동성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개별주들이 변동성이 좀 있기 때문에 이번 주 매수보다는 조금 쉬어가는 단계에서 다음 주 정도의 주가 흐름을 보시고 매수하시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챗GPT 사업 부분은 유지되고 있다. 앞으로 계속 볼 테마이며 이 산업 확장성도 넓은 만큼 10,490원 눌림 나오면 추가 매수 유효하고 다만 좀 이번 주 시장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후에 흔들리고 있는 만큼 이번 주는 좀 지양해 보자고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야기해 주신 이창용 대표님과 방송 이후에도 더 많은 이야기, 소통을 원하시면 문자샵 3772번으로 이창용 대표 적어서 보내시면 저희가 답장으로 입장 가능한 톡방 링크 보내드리고요. 화면 하단에 QR코드 보이시죠? 휴대폰 카메라 대시면 역시나 입장 가능합니다. 들어오셔서 검색기까지 받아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다음 코너에서 전략주에 대한 힌트를 제공해 드립니다. 힌트 들어보시고 아시는 분들은 8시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에 들어오셔서 채팅창에 올려주시면 추첨 통해서 커피 교환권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도전 상한가로 돌아옵니다.